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24일 월요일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이제 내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종료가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진술이 있을 예정인데요. 이번 주부터는요, 조기 대선 모드로 사실상 전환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민주당 측에서는요, 지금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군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민주당의 김한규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김한규 의원이 어제 한 방송에 나와서요, 굉장히 솔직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의 상대 결국 한동훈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다. 한동훈이 조기 대선 본선에서 이재명의 맞수가 될 것 같아서 걱정이다. 아주 솔직한 심정을 털어놨는데 이게 어떤 배경과 의미를 갖는 것인지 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위, 지지율 1위 후보는 다 아시다시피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그런데 저 김한규 의원은요, 김문수 장관이 여권 대선 후보 지지율 1위, 여기에 대해서 자신은 좀 이해하기 힘들다 하면서 만약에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정상적인 판단을 한다면 결국은 한동훈 대표에게 기회가 돌아가지 않겠느냐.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본선 경쟁력, 이재명 대표에 맞서서 이길 수 있는 후보가 누군가 하는 그런 합리적 판단을 한다면 지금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는 김문수 후보가 아니라 한동훈 대표에게 이게 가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이 분은요, 민주당 국회의원이니까 당연히 조기 대선이 있더라도 민주당이 승리하는 것을 당연히 바라겠죠. 바라지만 자신도 국회의원으로서 민주당 조기 대선 승리를 바라지만 또 그 경쟁자인 국민의힘에 이거를 봤을 때 요번에 국민의힘이 지길 바라지만 또 민주당의 경쟁자로서 뭔가 선의의 경쟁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한동훈 같은 사람이 국민의힘의 리더가 돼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거고, 결국 이번 대선 후보 경선이 이루어진다면 국민의힘 당원과 지지자들이 한동훈을 후보로 밀어올리는 그런 전략적 선택을 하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다. 걱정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김한규 의원은요, 이 명분과 실리, 이상과 현실 뭐 이런 점에서 자기 속마음을 비교적 솔직하게 털어놓고 있는 건데요. 이 현실에서는 한동훈이 안 나오고 김문수가 나와주는 게 이 조기 대선 민주당 승리의 가장 좋은 시나리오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다. 그래서 그러나 국민의힘 구성원들이 김문수 갖고 되겠느냐, 결국 중도 확장력이 있고 이재명의 경쟁력을 꺾을 수 있는 한동훈으로 가야 된다 하면은 그런 전략적 선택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승리 가능성이 확 낮춰지기 때문에 걱정과 우려가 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내일 모레 국민이 먼저입니다. 한동훈의 선택, 이 책이 나오는 것과 관련을 해서도요. 그 책 내용들을 보면 기존 민주당의 우호적인 사람들에게도 소구력이 있다. 소구력이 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민주당 정치인들이 많이 출판했던 그런 출판사에서 내는 걸 보면은 확장성을 고려한 행보가 아니냐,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같이 이제 그 출연해서 토론했던 윤희석 우리 국민의힘 대변인이요. 예, 이 국민이 먼저입니다. 일각에서는 이거 문재인 대통령의 사람이 먼저다. 그래서 뭐 억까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재인 따라쟁이다. 뭐 한동훈 좌파 아니냐. 뭐 이건 억까고요. 예, 한동훈 대표가 늘 재작년 12월 28일 비대위원장 취임하면서 그 취임사에서 선민후사를 얘기했는데, 선민후사의 한글 버전이 국민이 먼저이다 하는 거고, 윤희석 대변인도요, 김문수 장관 뜨는 거에 대해서 갑자기 뜨고 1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자들의 아쉬운 마음, 지키고자 하는 마음, 그런 것들이 김문수 장관에게 투사된 게 아니냐 이렇게 본다. 저도 수차례 걸쳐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은 김문수 본인의 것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연민과 동정, 이런 여론이 이 김문수에게 투영이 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윤희석 대변인도 같은 생각이고요.
그러면서 근데 김문수 장관 본인도 자신이 이렇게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상황을 이해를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런 건데, 근데 이제 윤희석 대변인은 이런 얘기를 해요. 만약에 탄핵이 인용될 경우에는 상황 자체가 많이 바뀔 것이다. 기준점이 바뀌기 때문에 상황 자체가 많이 바뀔 것이다. 윤희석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했더니 김한규 의원도 거기에 대해서 공감한다. 지금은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이어서 윤 대통령을 지키려는 보수층들이 많은데 막상 헌재에서 파면 결정이 나오면 그분들도 이제 조기 대선이라고 하는 현실적인 정치 스케줄에 따라갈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윤 대통령은 점점 뇌리 속에서 잊혀지고 사라지지 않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김문수 장관에 대한 지지율도 자연스럽게 하강 곡선을 그릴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즘 여의도 통신, 여의도 바닥에 돌아다니는 여러 가지 얘기들, 그 다음에 또 이제 정치부 기자들이 파악하고 있는 민주당이 가장 선호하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 누구인가? 근데 제발 김문수가 나온다는 거죠. 제발 김문수는 뭐냐 하면은 국민의힘 후보 제발 김문수가 돼달라. 제발 김문수가 돼달라. 그거죠. 김문수가 대선 후보가 되면 thank you다. 김나땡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최근에 이재명의 중도 보수 이 전략, 중도 보수 영토 침공 전략하고도 맞닿아 있는 것인데, 이게 쌍권 위에 쌍전 있다. 권영세, 권성동, 이 투톱 위에 쌍권 위에 쌍전, 전광훈, 전한길 두 전씨가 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상당히 오른쪽 끝으로 이동을 하니까 이 중도 보수 여기에 비어서 이재명이 그것까지 잠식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거꾸로 김한규 의원은요, 한동훈의 책이 민주당의 영역까지 잠식해 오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걱정과 두려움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느껴지는 게 있죠. 그 선거는 결국 뭐예요? 예, 이 집토끼 전통적인 지지층을 똘똘 뭉치게 해서 그들의 선거 참여율을 그야말로 maximize하는, 극대화시킨 속에서 중원을 누가 더 장악할 것인가. 상대의 영역이라고 상대의 영토라고 여겨졌던 그런 데를 어떻게 잠식해 들어갈 것인가. 그러니까 이재명과 한동훈은 지금 중원 싸움을 시작을 한 거예요. 중원 싸움을. 예. 근데 이렇게 보는 거죠. 이재명이 지금 중도 보수 침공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한동훈 대표가 계속해서 국민의힘의 당대표로 있었으면은 이재명의 중도 보수 영토 침공이 가능했겠는가? 저는 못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 자체가 중도 보수, 온건 보수, 합리 보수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딱 당대표로 버티고 있는데 이재명이 나도 중도 보수 하겠다면 한동훈 따라쟁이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진품은 한동훈이 되고 이재명이 짝퉁 가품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쌍권은 뭐냐? 쌍권 위에 쌍전이 있다. 뭐 극우당 프레임으로 몰고 자기가 거기까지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게임은 어떻게 되는가? 지금 한동훈 대표가 다시 움직이려고 하니까 이른바 거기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는 이 공한증 환자 1호가 윤상현 의원. 제일 먼저 지금 한동훈이 나설 때가 아니다. 먼저 때리고 나섰는데 어제도 또 뭐 한마디 하더라고요. 근데 윤상현 의원 같은 사람이 결과적으로 이재명에게 제일 좋은 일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의 중도 보수 침공을 효과적으로 이걸 저지하기 위해서는 한동훈 같은 사람이 나서야 되죠. 한동훈이 나서는 순간 진짜 중도보수가 누구야? 진짜 중도보수가 한동훈이야? 이재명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짝퉁인지, 중도보수의 찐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게 가짜가 누군지, 진짜 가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데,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전광훈 앞에서 90도 폴더 인사한 사람이 중도 보수 가지고 이재명하고 하면 이재명 이겨 먹을 수 있겠습니까? 택도 안 되는 소리죠. 예. 그러니까 한동훈의 역할을 인정해 줘야 되는데 이 한동훈에 대한 두려움, 공한증에 걸려서 무조건 한동훈에 대해서 억까만 하고 있다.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되느냐? 이재명이 그냥 좋아할 뿐이에요. 이재명. 이재명 입장에서는 윤상현 같은 분이 이제 한동훈을 그렇게 때린다. 그러면 좋은 거죠. 예, 그야말로 이재명 앞에서 적전 분열을 자인하는 뭐 이런 셈인데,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경향신문이 아주 재밌는 기사를 쓰고 있어요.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빨간불이다. 빨간불이다. 지난주 목요일에는 MBS 결과가 나왔고요. 금요일에는 한국갤럽 결과가 나왔는데, 예, 이 위에 게 파란색이 MBS인데 예, 그러니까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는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13이었는데 지난주 목요일에는 10으로 떨어졌다라는 거고요. 밑에 까만 게 한국갤럽인데 이것도 지지난주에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12%였는데 지난주에는 9%로, 그러니까 MBS 한국갤럽 공이 3%씩 떨어졌다. 우리가요, 지지율 변동 얘기할 때 전주 대비 한 4, 5%가 이렇게 요동치면은 이건 굉장히 급락했다, 급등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3%니까 뭐 급락까지는 아니지만요, 완연한 하락세다. 완연한 하락세다. 그 이유가 뭘까? 서부지법 난동 이후, 그 다음에 탄핵 심판 과정을 보면서 윤 대통령 측의 변론에 대해서 이 일반 국민들이 어떻게 보고 있는가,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가 아닌가, 그래서 너무 억지 부리는 거 아닌가 하면서 이제 지난주 MBS 목요일 결과도 그렇고요, 한국갤럽 금요일 결과도 중도층 내에서의 격차가 더 커지고 있다. 그런 것들이 결국 윤 대통령에 대한 동정 연민 여론을 약화시키고 그 약화된 그 여론이 또 김문수 지지율에도 저렇게 투영돼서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낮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건데, 그런 경향신문 같은 이 친민주당 계열 입장에서 보면요, 저거는 바람직하지 않죠. 김문수가 계속 잘 나가야 되죠. 제발 김문수가 국민의힘 후보가 되라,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또 한국일보가 아주 또 재밌는 그 여론조사 분석 기사를 내놓고 있는데, 이른바 이제 중수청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중수청. 그러니까 이게 중은 뭐예요? 이념적으로 보수 진보 사이에 있는 중도. 수는 뭐예요? 수도권. 예, 수도권. 어차피 영남은 국민의힘, 호남은 민주당 하니까 수도권이 중요하다. 수도권. 청은 뭐야? 2030. 예, 이건데 이거를 쭉 봤더니요. 지난주 금요일에 나온 한국갤럽 그 밑으로 한번 내려보실까요? 예, 보면 중수청에서 다 밀리고 있다. 예를 들어서 수도권 볼까요? 서울. 예, 정권 교체가 54%, 정권 유지가 41%, 오차범위 바뀌죠. 인천 경기는 격차가 더 벌어집니다. 더 벌어져서 23%나 차이가 나고요. 그다음 2030 볼까요? 20대에서 정권 교체 47%, 정권 유지 32%. 요즘요, 윤 대통령을 비롯해서 이 반탄 운동을 한 분들이 2030이 이제 완전히 돌아섰다는데 아니에요. 저 보십시오.
정권 교체가 47%, 정권 유지가 32%, 30대에서는 더 격차가 커집니다. 62% 대 27%. 그다음에 중도층에서도 봐요. 30대하고 똑같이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이 정권 교체 여론이 높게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과제는 뭐냐? 어떻게 하면 이 중원, 지금 쌍권 위에 쌍전이 있다 해서 오른쪽으로 쏠리면서 상대적으로 이 공간을 비워버린 이 중원을 어떻게 다시 복원시키고 뭐 할 수 있는가? 그런데 여기에요. 강성보수로 분류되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암만 해봤자 이거는 약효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문수, 홍준표 이런 분들이 와서 나 중도보수다 하면은 아, 유권자들 그래 맞아. 저 사람들 중도보수였지 하고 그쪽으로 마음을 줍니까? 아니죠. 이거는 적어도 한동훈 같은 사람, 또 이제 보면 어제 뭐 안철수라든가 오세훈이라든가 유승민이라든가 이런 어떤 칼라를 가진 사람들이 온건보수, 중도보수, 이거를 좀 활성화를 시키겠다 해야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강성보수를 나름대로 활성화시키고 온건보수는 온건보수대로 또 복원을 시키고 활성화를 시켜서 이 두 개를 합쳐서 시너지 효과가 나오도록 하는 게 이제 조기 대선이 열릴 때 국민의힘의 승리를 위한 기본 전략이 돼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것조차 안 되고 있어요. 예? 윤상현 의원 같은 분은 전광훈 앞에서 90도 폴더 인사하는 사람이 중도 와갖고 뭘 해갖고 무슨 소구력이 있겠습니까? 없죠. 그런데 한동훈이 거기서 뭐 좀 해보려고 하니까 뭐 안 된다. 이러면 이재명 좋은 일만 시켜주는 것이다 하는 거고, 그런 점에서 지금 김한규 의원, 민주당이지만 김한규 의원이 정확한 것을 짚고 있다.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김문수가 되는 게 제일 좋고 한동훈이 되는 게 가장 걱정되고 우려된다. 민주당 내에서도 이런 분석이 나왔다 하는 점을 우리가 잘 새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